우와. 미니 올림픽이잖아요. 이제 올림픽에는 정말 많은 나라가 참여를 하지만 저희가 제최하는이 미니 올림픽에는 NIFN 한 국가만 출전을 한다. 국가. NIFN 국가. n f 국가. <laughs> 네, 저희 오늘은 이제 NIFN이 한 팀이 돼가지고 네, 한 팀이 돼가지고 총네 가지 게임을 진행할 건데요. 이그 중에서 이제 세 가지를 이기면 성공을 하면. 엄청난 대박인 상품이 있다고 합니다. 아, 진짜요? <목소리> 진짜? <목소리> 엄청난 대박인 Times <목소리> <타임스2> <목소리> 진짜. 그게 바로 <목소리> 뭐냐면 EFK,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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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NIF's Favorite Kit라는 상품인데요. <목소리> MBTI 같은데요. <목소리> 뭘지 저도 대단히 궁금한데. 근데 저희가 약간 그 제이크 형이 말해줬던 그네 가지 게임이 뭔지 모르잖아요. 다들 잘 자신 있죠? <목소리> 아, 네. 저희 NIF는 뭐 저희 NIF는 이제 하나니까. 네, 잘할 수 있죠. <목소리> 가 볼까요? Let's go. Let's go. o 오, 이게 뭐죠? 우와. 오, 뭐야, 뭐야. 오, 이게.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졌네. 이게 뭐죠? 이게 저희의 첫 번째 게임인데요. 이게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앉았다 일어났다 천기백기 이게 뭐죠? 우와천기백기 우와. 아 이거 이건가요? 천기백기? 근데 그 깃발로 했었잖아요, 저번에. 네, 그렇죠. 근데 이게 깃발 대신 사람 이렇게 아 이렇게 이걸 입고 아 이걸 입고 하는 거예요. 앉았다 일어나. 저희는 이거를 저희끼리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게 할 사람도 정하고 이게 저거를 명령을 하는 사람도 아 정해야 돼요. 근데 이게 이제 저희가 팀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아, 개인전 아 아니에요, 개인전. 아 팀전. 팀전이에요. 팀전. <웃음> 네. <웃음> 무는 사람이 사실 닉신이 좋아야 되네. 맞아요. 그리고 머리가 닉신이. 잘 돌아가야 돼, 일단. 청귀백개 했을 때좀 잘했던 사람이 누가 있죠? 맞아요. 맞아요. 저요. 기억이 안나 닉키, 아니, 좀, 아니, 닉키, 닉키 바로 좀.. 닉키 바로 따라할게 했키는안될것같아데 정원이 좀 잘했던 것같아데 정원이랑 갑시다. 갑시다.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네. 그럼, 네. 그럼 제가 네. 할까요, 정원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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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원이요? 정원이랑? 어, 그럴까요? 갑시다, 갑시다. 좋아, 좋아, 좋아. 제이크 왠지 죽거 죽건. 실수 엄청 많이 할것 같은 느낌. 뭐 잠깐만, 제 미래를 보는 것 같은.. 제 미래를 보고 있어요. 야, 역시 여보. 이거 약간.. 옛날 그 댄서 네 잠깐 낙지, 낙지. <웃음> <웃음> 저희가 어, 앉았다 일어났다 청기 뱉기 연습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그, 제이크 너가 청기야? 이게 청이야? 네아오케이오 마이 갓 설마 와 설마 했는데 음. 음. 참고로 돌려도 있어요 네네 네. 시작 청기 돌려 뱉기 내려 청기 올리고 뱉기 올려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돌려. 청기 올리고 백기 내려. 청기 백기 둘다 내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말고 백기 돌려. 끼 돌려. 끼 돌려. 돌려? 돌려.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어, 어려운데? 색깔요. 그러니까 이게 색깔이 안 보이니까 자기가 무슨 색이었는지 까먹어요. 이러고 해야겠다. <laughs> 그럼 뭐부터 시작할래? 좀더 쉬워 보이는 거야. 똑같아. <웃음> 똑같아. <웃음> 흰색으로 합시다, <laughs> 흰색. Okay. 이거? 네. 오케이. 둘다 흰색이. 이걸로 okay. 하겠습니다. 오케이. Okay. Okay. 가나요? 원래 올림픽은 okay. 0.1초가 정말 중요해요. 그렇죠. 수영은 도 하나로 오케이, 갑시다. 진짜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하겠습니다. 천기 <laughs> <전기> 돌려. 백기 <laughs> 내려. 천기 올리고 백기 올려. 천기 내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말고 천기 돌려. 돌려. 천기 올리고 백기 내려. 천기 백기 둘다 내려. 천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말고 백기 돌려. 너무 빨리. 백기 올려. 백기 돌려. 백기 올리지 말고 천기 내려. 천기 돌리지 마. 백기 돌려. 천기 백기 둘다 내려. 백기 올리지 말고 천기 돌려. 천기 백기 둘다 돌려. 백기 내리지 말고 천기 올리고 백기 돌려. 백기 올리고 천기 돌려. 천기 돌리고 백기 내려. 어, 끝났어요? 오 끝났어요? 오, 오거아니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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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예! 야 진짜 잘하는데? 한 했는데. 와! 야 이거 어, 신기록 세워야겠네. 어, 아, 아 진짜. 아 이거 근데 진짜 사기야. 너무 아 너무 쉬운데 이거? 이거 헷갈린다. 너무 쉽게 어. 끝났는데? 성훈이 <목소리> 형 느낌. 아 나는 딱 여기서 봤잖아. <목소리> 한 개도 모르 겠어 저도 <목소리> 너무 어려운데. 그럼 성훈이 형해 볼래요? 청기 돌려. 백기 내려. 아이고 아이고. 천기 올리고 백기 올려. 천기 올려. 백기 내려. 천기 올. 사실. 천기 내지 말고 백기 올려. 천기 내리고 백기 올려. 올리고 백기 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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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요? 지하... 네 됐습니다. 이제 낚시. 오케이. 청기야 백기야 뭐야. 뭐야. <laughs> 오케이, 가 볼게요. 백기 내려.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올려. 청기 내리고 백기 내려. 백기 올려. 백기 올리지 말고 청기 올렸다가 백기 돌려. 청기 내리고 백기 올리고 말고 백기 내려 모르는 <laughs> 거야? 못 하겠어. 모르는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laughs> 아 1라운드는 성섯 1번 라운드는 성공. 성공. 야. 아니 이렇게 빨리 성공하면 뭐 어떡하나? 아, 너무 쉽잖아요. 이거 이미 맡겨 놓은 거 아닌가? 엔티트 괜찮아. 나 나머지 두 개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나머지 세 개. 나머지 세개네개 중에 하나 벌써 이겼어요. <목소리> 짝수, 달. 수 짝수달? 짝수달? 수달이에요? 아니면 그 <laughs> 1년에 있는 <laughs> 달 중에 <laughs> 짝수 아니야? <laughs> 짝수. 짝수 짝수다 연대기. 약수다뭘 약수달 어떤 걸 위한 힌트예요? 아 E F K 아니야? E F K 약수다 선물 힌트인가? 선물 힌트 음료수 아니야? 음료수? 오 달짝지근한 수박 주스 오 달짝지근한 수박 주스 오케이 그러면 이제부터 짝수다 게임 뛰어서 뛰어서 할래요? 오케이 하나, 두, 원. 이번 게임은안 돼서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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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좋다. 야, 어, 좋다, 아, 좋아, 아, 좋다 좋아 좋다 좋아. 오랜만에 왔네. 다음 게임 읽어볼까요, 다 같이? 예, 예, 하나, 둘, 둘, 둘 셋, 덕로 아래로 쿵쿵따. 종성쿵쿵따를 하면은 제가. 성종박 쿵쿵따를 하고 또 제가 이제 양정원 쿵쿵따 하면은 그렇죠 이렇게 하는 아, 아 약간 게임. 그 주제를 말하는 거예요 그 근데 이 주제를, 주제를 정해놓고, 정해놓고 아 과일이면 아 과일 오케이. 나라 이름은 음 나라 이름 뭐 종목이면 종목 이렇게 정해놓고. 오케이 okay. 아, 여러분 면역니다. 확인, 면역니다. 김에 말이 없으니까 그러면 니키는 한 번만 하는 건가? 오케이 okay, 어 니키 한 번만. 두번두 번이죠. 두 아, 니키가 한번 할지 선우 형이 한번 할지 가위바위보로 정합시다. 니키가 아니, 한 번만 그래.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왜냐면 내가 한국에서 아니, 20년 살아도 이건 좀 어려운 것 같아. 오케이. 어. 그러면 주제는 우리가 정해요? 네 우리가 정할 우리가 수, 정할 수 있죠. 전에 말한 사람이 말한 거 안, 하면 안 되죠? 하면 안 되죠. 기억 을 어떻게 하지? 기억을 잘 해야 되는 거지. <laughs> 오케이. 와, <기올>. 그럼 연습 게임 있나요? 야, 그럼... 어, 연습 그러면은 우리 뭘로 할까요? 운동 종목으로 먼저 해볼까요? Rut, 연습 게임으로. 그건... 그럼 연습 게임이니까 한번 머리 뇌 풀까 어, 한번 해봅시다. 미니 올림픽이니까 오케이. Five. Six. f i 쿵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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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드민턴 쿵쿵따. 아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거 같아. 턴민 턴민민대 쿵쿵따 펜싱 쿵쿵따 신펜. 드배요. 배드민턴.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아 너무 어려서요. 어떡하냐 궁궁따 망했다 궁궁따 어. 턴민드배. 어. 턴민드배 아. 턴민드배 궁궁따 펜싱 궁. 깍빡해도 뻑궁궁 세팍타크로 궁궁따 깍빡해도 뻑궁궁다. 근데 이게 몇 글자든 상관은 상관없다. 없는 거죠? 세 글자 이상. 무조건 세 글자 이상이에요? 너무 쉬운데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쿵쿵따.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쿵쿵따. 저 어려워요. 너무, 아, 너무 어려운데. 저희가 박대는 저희가 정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쿵쿵따셋5 6 7 네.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축구 쿵쿵따. 구축 쿵쿵따. 농구 빨리 해. 아니, 생각이 안 나요, 운동이. 아니, 레이백. 그래, 그래. 그래. 야구 농구 뭐뭐 많아? 야, 얼마나 많아? 알았어요? 아. 진짜요? 아 너무, 너무 안안 어려운데. 해. 아, 그냥 축구 운동을 해 봐, 한 번만. 1 0분한 번만 해 보자. 오케이. 쿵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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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쿵쿵따 축구 쿵쿵따 축축 쿵쿵따 농구 쿵쿵따 구농구 쿵따 쿵따 쿵따. 땅 쿵쿵땅 쿵쿵 땅 쿵쿵땅 아 이거 연습이에요 야구 쿵쿵따 구야 쿵쿵따 세팍타으로 쿵쿵따 세팍타쿠로 뭐예요? <laughs> 세팍타쿠로 <탁크로> 몰라? <laughs> 세팍타쿠로가 뭐예요? 그 발로 하는 배지 진짜요? 쿵쿵따야? 세팍타로 있어? 진짜 있어 세팍타로 <laughs> <laughs> 있어 땡 <laughs> <laughs> 그러면 약간 저 둘도 연습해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는, 나는 피구 쿵쿵따 구피 쿵쿵따 뭐야, 박자를.. 박자가무시하면석님 Sue 선생님. 수영 쿵쿵따. 연수 쿵쿵 u u f c u 쿵따 UFC, 쿵쿵따. u f c CFU, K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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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연습이 된것 같아요. 자, 해볼까? 네. 특 정할 수 있죠. 맞아, 처음부터. 쿵, 쿵, 따. 쿵, 쿵, 따. 쿵, 쿵, 따. 떡볶이, 쿵, 쿵, 따. 이복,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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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쿵쿵따 과사 쿵쿵다배배배배배배배쿵쿵배라고 하지 않았어요? 배배 니키부터 해보세요 니키부터 시작 쿵쿵쿵쿵쿵쿵 치토푸키쿵쿵다 치토푸키쿵쿵다. 몰라. 부탁해도 시도. 쿵쿵다. 몰라. 부탁해도 시도. 쿵쿵다. 박수. 쿵쿵다. 아야. 절로 들어 아야 이할 생각이 없구만. 아니 이건 근데 성공할 수 너무 어려워. 딱한 번. 아 동물 좋은 거 동물로 하겠습니다. 동물 동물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리쿵군다리쿵쿵따리쿵군다리군쿵다리쿵쿵따리쿵군다리군쿵다리 군군다리 군군다리 군군리리군군다쿵군군리군군리쿵쿵따리리리 독수, 아니 독수, 아 i 다 t o 야얘 일부러 이러 k s u Oh, yeah, y 아니 왜아 o u r e d o i n 데 it. Thank you. I'm doing it. I'm d o i n 소 it. I'm doing it. I'm doing it. I'm 아 아쉬워 아이. 어차피 이제 그럼 마지막 두 개를 무조건 성공해야 돼 <laughs> 3라운드까지 힌트 걸고 다시 한번 그냥 무크 그냥 무크 더블로 갑시다 아니 아니, 아니. 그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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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크 더블 <목구더블> 못 가는 상황이야 <laughs> 지금 어. 도박하면 안 돼요 네개 중에서 세 개만 <laughs> 어. 성공하면 되죠 아니, 그냥, 그냥 다음으로, 다음으로 넘어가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케이 네. 넥스트 원 하나 둘셋 렛츠 고 <웃음> <웃음> 이렇게 두 분을 따로 모은 이유는 저희가 되게 미니올림픽을 하잖아요. 미니올림픽이 저희가 1대1대1대1이 아니라, 엔하이픈한 팀이 미션을 해결해 나가는 식으로 할 건데, 스파이. <laughs> 게임을 성공하지 못하게, 티가 안 나게 방해를 해주시면 아 돼요. 에하이픈이 성공을 하면은 선물을 받을 건데, 에하이픈이 성공을 못하고 스파이의 방해 공작들을 성공을 못하면, 스파이들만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 차이가 있다는 사실은 다른 공포들은 아예 모르고.